드디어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드디어 영상권입니다.
예.
아우, 제가 여름을 너무 좋아하는데 여름이 오고 있어요.
아.
목사님 어떠세요? 겨울이 좋으세요? 뭐 여름이 좋으세요?
아니, 전 보여줄 게 없어가지고 겨울이 좋습니다.
네. <laughs> 아니, 오늘 주제가 수상한 청년들이에요.
예. 수상해.
수상하다?
아, 수상하다.
뭐죠?
뭐가 수상할까?
그러니까요. 뭐, 뭐가 수상하죠? 뭐 특이하신 분들이 많나?
아, 하도 뭐 요새 특이한 청년들이 많으니까.
네. 그러니까 개성 있는 친구들 많으니까.
예, 예.
예. 한번 오늘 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어떤 청년들?
안녕하세요.
어, 어우,
아이고! 아니, 너무 이렇게 미남인데 뭐가 수상하다는 거지? 어?
어, 어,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예, 아유, 앉으세요.
이야.
어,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멋진 항공승무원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김학빈이라고 합니다.
네. 어. 아니, 우리 또 수상한 청년이라고 하시는데, 예, 왜 수상한 청년이에요?
수상한 청년이요? 아, 제가 작년에 일반인 심폐소생술 경진대회에서 수상을 한 적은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수상을 했다 그래서 수상한 청년이구나. 어, 이천이십 년에 심폐소생술 충청남도에서 어, 심폐소생술 그런 대회도 있구나.
네.
예.
네, 각 소방서별로 대표 선발해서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네. 아니, 근데 아까 이제 남자 승무원을 또 준비하신다고 하는데, 뭐 요즘에는 많아지긴 했어요.
어, 네.
옛날에는 이제 거의 여성만 승무원이 되는데 요즘에는 이제 남성분들도 많이 승무원이 되는데, 아니 어떻게 또 그런 꿈을 꾸게 되셨어요?
사실 처음은 굉장히 우연으로 시작했었는데 제가 원래는 항공기계정비 쪽으로 진로를 결정했는데, 네.
네. 어쨌든 항공 쪽이긴 하네.
음,
아.
그런데 이제 원서를 좀 급하게 쓰다 보니까
네.
음.
자, 우연한 기회로 시작하게 됐는데 나름 성과도 있고 재미도 있고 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원서 쓸 때는
원서 쓸 때 체크를 딴 데다가 했구나.
<laughs> 네.
체크 잘못했다고? 야, 이것도 너무 진짜로 진심으로.
네.
야, 어떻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준비하면서?
네, 생각보다 되게 재미있고 제 적성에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솔직히 진짜, 자, 진짜 솔직히 진짜 솔직히 본인이 좀 외모도 좀 수려하고 하니까 아, 내가 이쪽으로 가면은 좀 괜찮겠다라고 생각한 부분이 있다 없다?
네.
솔직히.
들어와서 조금 하긴 했는데.
아, 좋아.
<laughs>
아니 솔직히 이 남자 승무원분들이 잘생기고 이러면 멋있거든.
거기 잘생긴 사람들끼리 놀아봐요.
아유. <laughs> 아, 아니 진짜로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승무원이 되면 좀 많은 곳을 여행하게 되잖아요. 또 굉장히 좀 기대도 있죠.
네네. 어, 사실
음.
가장 기대되는 거는 이제 면세점을 많이 갈 수 있다는 거. <laughs>
그치, 모든 걸 싸게 구입할, 이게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네.
예.
그러고 이제 사실 제가 처음 여행을 갔을 때가 성인이 되고 나서 처음 가봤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런데 그때 승무원분들께서 이제 되게 잘 해주시고 잘 케어해 주셔서 네, 제 여행의 시- 어떻게 보면 제 여행, 여행의 시작인데 그 여행을 아, 여행의 시작을 이게 너무 좋게 시작을 하니까 시작이 반이라고 하잖아요.
음. 선배들이. 음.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너무 여행을 즐겁게 했던 경험이 있어서 저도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승객분들에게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좀 더 노력 중이네요.
음.
우연으로 시작을 했는데
음.
네네.
이제 그게 나의 꿈이 되었군요.
네.
그러니까 이제 살다 보면 그런 게 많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는 내가 이걸 계획했는데 실패를 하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제 뭐 행운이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어, 이 우리의 모든 행동의 배후에
그쵸. 네.
네.
하나님이 계셔요. 절대자가. 그래서 그분이 이제 신의 섭리라고 그래요.
그쵸.
하나님의 섭리. 그래서 이 모든 우연들과 실수와 심지어 사람의 죄와 잘못된 판단 이런 것도 다 함께 엮어서 그래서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이 하나님의 섭리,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그럼요.
지금 그 섭리에 따라서 지금 이제 에, 승무원이 되게 되는 거죠. 교회 다니시나?
사실 이제 고등학교 때 친구 따라서 갔다가 한 오 년 정도 다녔었는데 이제 군대 전역하고 이제 시간도 바쁘고 약간 제 핑계긴 한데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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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오늘을 계기로 인해서 또 하나님과 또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는 거고요. 예. 아무튼 그런 계획을 한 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우연이 정말 됐다고 하지만 우연이 아닌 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또 집에 부모님, 부모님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항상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해주셨던 말이 있었는데 이제 사람이 살면서 세 번의 기회가 온다고 하셨거든요.
네네. 네.
근데 이제 준비된 사람이 그 세 번의 기회를 행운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쵸. 그럼요. 음.
어찌 보면 이제 우연으로 들어온 학교지만 이제 저는 그 우연을 좀 기회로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이제 좀 성과도 보이는 것 같으니까 이 기회를 이제 행운으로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음. 음. 아, 좋다. 이게 사실 <clears throat> 말이 쉬워요. 뭐 준비된 자에게 뭐, 뭐 행운이 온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 기회가 이게 기회인지 아닌지 분간 못할 때도 있- 있거든요. 그러면 그 우연을 진짜 이제 기회를 잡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갓 잡았잖아요.
네.
그거를 이제 지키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좀 될 수 있는 대로 다 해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제 공모전 같은 것도 많이 나가보고, 근데 자격증 이제 조주기능사도 따보고 이제 항공 관련 자격증, 네, 조주기능사요.
오, 자격증 뭐 이런 거. 예. 조, 조주 기능사. 그게 뭐예요? 조주 기능사.
이제 칵테일,
아, 어, 그렇죠. 그런 거 뭐 술 좋아하나 봐요.
네, 그런 것도 있고 <laughs> 이제 음, 항공 관련 자격증 이제 예약 발권이나 그런 자격증도 땄었고 요즘은 이제 중국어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예. 음, 음. 아, 중국 공부.
네.
그리고 뭐 이제 심폐소생술 이제 그 파- 상을 받았잖아요.
네네.
그거 좀 자세히 얘기해 주세요. 뭐 어떻게 나갔고 어떤 부분에서 뭐 이렇게 탄 건지.
사실 이것도 처음에는 이제 우연히 이제 교수님께서 너 한번 나가볼래?
예. 음, 음, 음,
라고 하셨고 이제 그 전년도에 했었던 제 선배, 제가 되게 좋아하는 선배가 있었는데 한번 나가봐라, 괜찮은 거다 라고 하셔서 이제 후배들이랑 팀을 꾸려서 나갔는데 이제 또 심폐소생술만 하는 대회는 아니더라고요.
음.
이제 각자 상황을 만들어 와서 그 상황에 맞게끔 이제 시나리오대로 연기를 하면서 심폐소생술을 하는 거였는데, 네네.
역할극을.
그래서 이제 기왕 하는 거 제대로 해보자. 매일같이 소방서 들락날락거리면서 그 체크를 해주는 기계가 있어요. 점수를 매겨주는 기계. 이제 그거 갖다가 계속 보면서 아, 이 몇 점 나오는, 이렇게 하면 몇 점 나오는구나. 진짜 최대한 재밌게 얘기를 만들고 싶었고 그 심폐소생술 부분에서 만점을 받으려고 노력했었던 것 같아요.
어, 야, 이게 그냥 말 그대로 <clears throat> 심폐소생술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상황을 만들어야 되고 이제 하나의 시나리오를 만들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어, 네.
재밌겠는데 우리 한번 해볼까요, 목사님? 어떻게 하는지 한번 궁금하기도 한데.
아,
아니 사실 이 심폐소생술을 제, 뭐 목사님도 아시겠지만 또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는 예비군으로서 또 민방, 민방위 대원으로서 심폐소생술을 저도 잘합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한번 해볼 수 있겠어요? 어떻게 해드릴까요?
어, 그러면 이제 목사님이 환자 역할을 해주시고.
네.
<laughs>
내가 이, 나, 이, 이 나이에, 아, 그렇지, 내가, 그렇지, 내가 해야지.
<laughs> 네, 목사님이 네, 환자 역할을 해주시고, 네, 제가 그러면 목사님의 아들인 거야. 그래서 막 오열하고 있어. 어, 어떻게 하지? 막 이러는데 와서 치료를 해주시는 거예요. 어때요?
아, 네.
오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목적지인 파리까지 예정된 비행시간은 이륙 후 열 시간 십 분입니다. 저희 승무원들은 여러분들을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어? 아빠 괜찮으세요?
어우, 지광아.
예.
아, 숨이 가쁘고 좀 이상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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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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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어, 너무, 어, 너무 편안하게 누우신데? 어, 저기요, 저기요, 승무원 와주세요. 어, 아버지가 갑자기 시, 심장, 갑자기 숨이 막힌다고 하셔가지고.
네, 이게 무슨 일이죠? <laughs>
어, 괜찮아요, 아빠? 어떻게 좀 응급처치 좀 해주세요.
약간 끈끈대시는 거 보니까 좀 살아계신 것 같은데.
네. 아, 그래요.
<laughs>
그래요. 그래. 살아는 이- 있는 것 같은데. 네. 그 위치가 어디죠? 거기가?
이제 젖꼭지 <laughs> 이렇게 가운데를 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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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사람 웃으면 안 되는데 웃을 사람 왜 이래 이 사람 이거. 자, 명치 부분이죠, 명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네. 아니, 벌써 켜가지고.
어, 벌써 살아나.
아니 이제 비행기가 이륙하기 위해서는 이제 활주로를 몇 바퀴씩 돌잖아요.
어, 네.
예. 그러다가 한순간에 이륙을 하는데 높이 날아오르기 위해 열심히 준비 중인 우리 학빈 씨. 어, 이 학빈 씨가 생각하는 청년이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생각하는 청년은 음, 가장 힘든 시기인 것 같아요. 이제 모두가 이제 자신의 꿈을 자기의 꿈이라고 생각을 하고 나아가고 열심히 준비를 하지만 이제 그 길을 나아가면서 아, 이게 과연 내 길이 맞나라는 회의감이 들 때도 있을 거고, 그렇지만 이제 아무리 그런 상황에서라도 이제 우연을 기회로 바꾸고 이제 그 기회를 행운으로 바꿀 수 있는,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노력은 필요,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그 절대자 그분이 있다는 거를 생각하면서 내가 지금 이 길이 맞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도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어찌 보면 우연히 들어온 학교인데 이제 또 그 우연에 이제 아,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열심히 하게 됐었고, 이제 또 제가 나중에 항공사로 입사를 하게 된다면 그게 바로 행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저는 이제 다른 사람들이 저로 하여금 아, 이 여행 뭔가 느낌이 좋다, 약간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승무원이 되고 싶습니다.
어, 혹시라도 나중에 비행기에서 만날 수도 있으니까.
아, 그렇구나.
예.
객실에서 봅시다.
예.
<laughs>
우리가 알고 있는 항공사로 가실 거잖아요.
네, 네네.
그쵸? 예, 뭐 개인 비행기 타고 다니지는 않을 거니까.
네.
예, 그때 우리 목사님이랑 저 보면은 반갑게 한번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어, 날아오르는 비행기처럼 우리 정말 학빈 씨, 어, 남, 남성 승무원으로서 정말 날아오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우리 많은 분들이 또 학빈 씨 얼굴을 지금 공개를 하신 거야. 이제 공개 승무원이 된 거야. 이제 앞으로 어, 많은 분들 또 객실에서 만날 수 있기를 기원하면서 다 같이 객실에서 만나요.
객실에서, 객실에서 만나요.
<laughs> 아우, 목사님. 아니 그 수상한 청년이 그 수상한 청년이 아니었네요.
그러니까, 예.
예, 엄청 이제 수상을 많이 한 그 청년이었는데 이번에는 또 어떤 분이 또 오실까?
그러니까, 예. 글쎄, 어떤 수상한 분일까?
예. 그러니까 궁금하다.
예, 궁금합니다.
예. 상 받는 게 많지 않은데.
그러니까.
어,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어, 예, 어서 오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 안녕하십니까.
네. 네.
저는 백석대학교 태권도 전공 일팔 학번 지금 사 학년 재학 중인 김채림이라고 합니다.
음. 아, 네, 반갑습니다.
채림 씨, 아, 반가워요.
아니, 어떤 상을 받으셨길래 또 우리 수상한 청년들에 나오셨어요? 네.
아, 제가 작년에 이천이십 년도에 태권도 문화 페스티벌이라는 대회에 나가서 태권체조 부분에서 이제 일 위를 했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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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 위. 아, 일 등만 고집하는 이 세상. 네. <laughs> 아니, 우리 또 예체능, 어, 우리 또 청년이 나오시면은 또 안 볼 수가 없습니다. 또 멋있게 또 태권도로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어. 네, 네, 네.
태권도로요?
어,
요 필수.
어, 어, 예. 아, 멋진 봉사 감사합니다. 예. 아니, 제가 이제 채림 씨 오기 전에 이렇게 좀 공부를 좀 많이 했어요. 예. 인생 이십이 년을 쭉 봤더니 운동밖에 표현이 안 되더라고요. 예. 이렇게 한 우물만 좀 파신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어렸을 때부터 태권도를 쭉 해오셨어요?
네, 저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태권도를 쭉 했었고, 어, 사실 대학 오기 전까지는 네, 태권도를 안 할 생각이었는데 이제 대학 입시를 하다가 보니까 제가 해온 게 태권도라는 운동밖에 없더라고요.
네. 음. 네. 어. 음. 음.
<laughs> 그래가지고 네, 지금까지 태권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음.
사실 이제 한 우물을 파신 분들은 이제 저랑 좀 동- 공감대가 있어요. 저도 열다섯 살 때부터 이종 일을 했기 때문에 한 우물을 파시는 분들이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네.
장점은 이것만 하면 돼.
맞아요.
근데 단점은 이게 안 됐을 때 문제야.
<laughs>
예, 그런 고민 많이 하셨죠. 예.
네, 좀 많죠, 고민이.
어떤 고민이 그렇게 있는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사 학년이다 보니까 제가 좀 현실적인 부분에서 고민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음.
이제 태권도만 계속 해왔으니까 할 줄 아는 게 운동이나 뭐 활발하게 몸 쓰는 그런 거밖에 없는데 이제 어 지금은 이제 태권도 운동 하나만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앞으로 더 뭘 해 나가야 될지 그게 가장 큰 고민인 것 같아요.
음. 네. 그쵸. 어, 그 이제 어, 앞으로 뭐 정말 선수로 나갈 건지 아니면 또 코치가 될 건지 뭐 이런 고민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그래도 그래도 이 방향으로 좀 나가야겠다 이런 생각 안 해봤어요?
음. 해봤죠.
음,
근데 태권도라는 게 길이 되게 어, 좁아 보일 수가 있거든요.
음,
이제 뭐 코치나 선수 이런 것처럼 좁아 보일 수 있는데 저는 좀 다르게 생각을 해서 좀 태권도 기관 들어가서 뭐 사무직을 좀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도 좀 해보고 그래서 네, 그래서 지금 컴퓨터 관련된 쪽을 좀 공부 중입니다.
음, 음, 음. 어, 어 좋다. 네네. 맞습니다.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의 그 직업 세계가 어, 지금은 이 퓨전이라 그래요.
네. 음,
그러니까는 어, 서로 융합되는, 경계가 없이 넘나드는.
그럼요.
그래서 이제 태권도를 했지만 코치가 될 수도 있고 아이들을 가르칠 수도 있고 그리고 사무직이 될 수도 있고 마케팅을 할 수도 있고 그런 길들이 많으니까 어, 대학에 있을 때 그런 것들을 자세히 눈여겨 봐두고 또
네. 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실력을 쌓고 학점을 따고
음.
네.
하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아무래도 이제 그 여성이고 또 이제 운동을 하다 보면 또 힘든 일이 되게 많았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근데 그때마다 조금 뭐 힘이 됐거나 위로가 되셨던 분들이 있을까요?
어, 제가 뭐 자존감도 많이 떨어지고 그럴 때마다 어, 저를 계속 믿어줬던 뭐 친구들이나 동기들이나 뭐 교수님들도 그 덕분에 제가 지금까지 네, 잘 버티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부모님 생각은 안 났어요?
아, 부모님 생각?
아, 부모님을 제일 먼저 말씀하셨어요.
<laughs> 네.
에이, 큰일 났다 이제 이거 방송 나가면은 서운해하시겠네. 큰일 났네.
다시 말할게요.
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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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한번. 네, 부모님, 아, 부모님 생각이 그렇게 많이 났다고.
네.
네.
<laughs> 부모님이 가장 큰 도움이 되셨죠.
<laughs> 아유, 그럼요.
<laughs>
당연하죠. 네.
교수님들이 어떤 식으로 좀 구체적으로 도움 주셨어요?
교수님들이 이제 제가 또 자신을 없어, 자신이 없어 하는 걸 또
음,
음,
어떻게 아셔가지고
음,
음, 음.
칭찬도 되게 많이 해주시고 꼭 운동 아니어도 다른 쪽으로 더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그래서, 그래서 제가 더 이 분야에 좀 자신감이 생기지 않았나 싶어요.
음.
아니 근데 이제 태권도를 하다가 큰 계기가 이제 어쨌든 있어서 태권도를 한 거잖아요.
네. 네.
대회, 대회를 나갔었어요?
네, 대회를 엄청 많이 나갔었죠.
네.
특히 대학교에 들어오고 네, 정말 많이 나갔던 것 같아요.
음, 어, 어. 그럼 뭐 어떤 대회를 주로 나갔었어요?
주로 뭐 품새 대회도 나갔었고 아니면 뭐 자유품새나 태권 체조 대회를 많이 나갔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결국에는 이제 시도하다가 태권 체조 부분에서 일 위를 한 거구나.
네. <laughs>
하, 어쨌든 대단합니다. 예, 좋아요. 멋있어요.
그 태권 체조는 팀으로 하는 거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네, 태권 체조는 팀으로 구성이 돼서 네, 다 같이 네, 뭐 안무라고 할 수 있는 네, 춤이랑 같이 융합된, 춤과 태권도가 융합된 그런
음, 음.
몇 명 학생들과 같이 했어요?
걸 말하는. 이번에 우승한 대회는 스무 명이서 같이 했어요.
아, 스무 명에서 그러면 한 동작으로 딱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스무 명이 같이.
네.
그 스무 명이 대장이었어요.
아, 네, 가장 높은 학번이었어요.
아, 음,
아우, 그 책임감이 그게 만만치 않았을 텐데.
그럼요.
네.
예.
예.
그 대회를 이렇게 한번 딱 이제 일 등을 한번 하고 나면은 수상을 하면 뭔가 깨달음이 오고 뭔가 이제 막 보람을 느껴요.
음. 네.
어떤 게 가장 보람을 느끼고 얻은 게 있다면. 음.
어, 일단 가장 뿌듯했던 거는 이제 스무 명이 적은 숫자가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그 많은 인원이서 막 밤새서 연습하고 그랬었거든요. 또 시국도 되게 안 좋은 시국인데 <laughs> 밤새서 뭐 연습하고 그 공간도 부족한데 뭐 따로따로 해서 또 나 맞추고 이랬는데 그렇게 해서 얻은 결과물이 너무 값지고 그냥 서로 믿어, 믿음이 있었던 게 가장 감동이 있지.
그렇죠.
저는 자유품새 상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자유품새가 혼자 하는 것도 있고 이제 둘이서 하는 페어전도 있고 단체전도 있는데 단체전은 상을 타봤는데 이제 페어전이랑 개인전은 아직 수상을 못 해봐서 그 부분에서 수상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laughs>
그럼 우리 채림 씨한테 도전이란 어떤 거예요?
저에게 도전이란 제가 크게 용기를 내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좀 소심한 부분이 좀 많아서 쉽게 어떤 거에 열정적으로 도전하고 이러는 걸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네, 제가 좀 마음을 좀 크게 열고 용기를 낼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하다 보면 그 말 안 듣는 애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말을 안 듣는다기보다는 조금 어, 그치 그치 좀 산만하고 어,
좀 소란스러운 애들이 있긴 했었죠. 네. <laughs>
어, 산만한 애들.
말을 안 듣진 않지. 같이 나가야 되니까.
어,
네.
예.
어. 그럼 어, 어떻게 해요?
그, 그런 친구들은 어떻게 해요? 예.
그런 친구들은 계속 눈치를 주는 <laughs> 편이었던 것 같아요.
음. <laughs>
어, 아, 눈치만 주면 다 따라서요.
<laughs>
와, 미모로.
어, 어, 눈치만 줘서 따른다는 거는 음, 몸의 대화를 좀 남았, 나눴다는 겁니다.
<laughs>
아니요.
<laughs>
너 일로 와봐.
아니요.
예.
<laughs> 옥상으로 와.
아니 근데 아까 태권도 시범을 보는데 참 아우 뭐, 아우 이러는데 딱 시범 들어가니까 눈빛이 어, 뭐 레이저 나오는 것처럼 역시 운동선수답습니다. 예. 아무튼 어, 그 눈빛으로 앞으로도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살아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채림 씨한테 지금 이제 청년이잖아요.
네. 네.
그 청년이란 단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딱 청년이라 그러면 뭐가 떠올라요? 음, 네.
저는 청년이라고 하면 이제 제 입장에서 봤을 때 되게 자유로운 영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어, 왜요? 왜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면 저는 이제 대학생이잖아요. 대학생의 기준으로 봤을 때 어, 하고 싶은 거를 마음껏 할 수 있는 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쵸, 그쵸.
뭐 실패를 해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싶어서 자유로운 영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그럼. 그럼요. 음. 좋습니다. 어, 하지만 이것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뭐냐면 자유가 있, 있으려면, 참된 자유가 있으려면 책임도 동반돼야 돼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 하고 싶은 거 다 했어요.
<laughs> 네.
그 뒷감당은 본인이 책임져야 돼요.
<laughs>
예. 그러니까 정말로 이롭고 좋은 것을 심어놓으면 그거에 대한 책임을 받을 것이고, 쓸데없이 시간을 낭비하면 그것의 책임도 본인한테 있습니다.
네.
예, 자유 뒤엔 책임이 뒤따릅니다. 예, 그거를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목사님께서 또 우리 채림 양한테.
예, 하여튼 그 뭐 지금까지도 그랬겠지만 뭐 쉬운 거는 없잖아요.
네. 음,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좌절을 하고 또 힘들 때도 있고 그럴 때 어, 우리가 의지해야 될 분이 있다.
음,
마음에 좀 새겼으면 좋겠어요.
음.
아, 네.
예, 그래서 음, 뭐 교회에 꼭 안 나가시더라도 그 절대자가 있다 하는 것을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진짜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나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아, 너무 귀한 말씀. 오늘 참 소중한 시간을 또 우리 채림 양과 이렇게 함께해서 너무 감사했고요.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 자유. 어, 그만큼 값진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 채림 양처럼 씩씩하고 당당한 청년들을 응원합니다. 청년 화이팅!
백서! 화이팅!
오늘도 너무 수고 많았어요. 힘든 하루를 잘 이겨내신 거죠. 한 번씩 찾아오는 두려운 마음 이제 같이 이겨내요.
태권도라는 게
네.
지금은 같이 있을 순 없어도
뭐랄까 그 인생의 그 축약이라 그럴까?
음.
우린 언제나 함께였어요.
그런 게 있죠. 그렇게 생각 안 해봤어요?
주어진 오늘을 묵묵히 살다 보면 언젠가 이별 우릴 볼 수 있겠죠.
네, 그 정도까지는 아직 생각 못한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진짜. 아니 뭐 잠에서 깨어나셨어요? 아니 목사님 그렇게 자연스럽게 일어나시면 어떡해요. 아니 뭐 잠에서 깨어난 뭐 잠 깨우러 온 거야 뭐야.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 ARS 공육공 팔공팔 천사 번으로 전화주세요.